안녕하세요. 분홍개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제 관심을 끈 뉴스는요. 삼성물산이 에스엠알 세계 일 위 기업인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협력을 맺고 글로벌 에스엠알 사업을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는 현대에버다임이 어제 장 마감 후 공시를 통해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천구백오십오 점 오 퍼센트 늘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에서 좀 더 움직였습니다. 개인 택시, 렌터카, 택배차 등 영업용 자동차에 대해 지난달부터 주요 손해보험사가 보험료를 최대 사 점 오 퍼센트 인상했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시스템 반도체 디자인 솔루션 기업 가온칩스에 대한 공모 청약이 진행됩니다. 삼성전자 출신 엔지니어들이 창립한 곳이라고 하고요. 삼성 파운드리와 영국 반도체 설계회사인 에이알엠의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입니다. 가온칩스의 요약 재무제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만 사천 원, 여기에 필요한 최소 청약 증거금은 칠만 원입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 보유 확약 좋고요. 신증권에서 단독으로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잘 고민해보시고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분홍개미의 주식시장 속으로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자, 출발! 푸푸! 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정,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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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정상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매, 매수 주문이 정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총 일곱 종목을 매매했습니다. 오늘도 분할로 빠르게 목표 매수가를 채우는 게 쉽지 않다고 느꼈고요. 수익금이 전보다 적다 보니 마지막에 들어간 동양피스톤 일봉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분봉에서 살짝 이상했는데 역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 어렵네요. 내일부턴 욕심을 좀 더 버리고 좋은 습관을 기르도록 다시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꼭 만나요. 약속! 그럼 안녕!